베트남 온 지는 얼마 되셨어요?
이제 육 년 됐네요. 육 년 차네.
육 년, 육 년 차.
예.
그럼 한국에서 뭐 하셨어요?
한국에서는 원래 주식쟁이에요.
아, 주식?
원래 증권회사 출신이라 그 동서증권이라고 예전에 거기 입사해갖고 아이엠에프도 없어지는 바람에 그 이후로는 뭐 개인 투자만 하고 그래서 돈을 좀 벌었었죠.
예, 알, 알죠. 아, 예.
베트남에서 이렇게 그 등을 가지고 이제 전시회 하는 거 주로 해요.
어떤 전시에서
전, 전시회 사업. 예, 그리고 그 요 지금 여기 등 여기 있지만은 저런 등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에 지금 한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정도만 여기 배치를 한 거예요. 그 베트남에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만 갖고 있었어요.
하노이인가? 에서 굉장히 등불 축제 크게 해가지고 크게 하신 사업자가 있다고 그러던데, 혹시 사장님이신가요?
아, 그건 제 전에.
아, 그 전에?
예. 그 사람이 그 호치민에서도 이천십구 년도에 한다고 내려왔던 거예요. 그래갖고 등 주문하고 다 해놨었어요. 그때는 이제 사십오 일 한다고. 그때 나는 이제 그 부스 한 개 한다고 부스만 하나 미리 사놨어요. 아는 사람이라. 그랬는데 그 사람이 투자자를 못 만드는 거예요. 투자자를 못 만나갖고 그 사업이 자초가 됐어요. 좋은 말들이 안 나오죠. 사업이 자초되기 직전이었으니, 거의 자초됐으니까 백 퍼센트. 그래서 그때 전부 다 저 서로 사기꾼이다고. 그때 했던 사람들 다 사기꾼 됐어요, 실제로는. 그래서 그때 행사를 진행했던 그 기획했던 팀이 있어요. 그 티제이, 티제이라는 회사가 있었거든요. 그쪽도 사기를 당한 거예요. 그, 그 사장님이 저한테 찾아오셨어요. 좀 이거 자본돼 갖고 좀 해주실 수 없냐고, 성공시킬 수, 성공하면 좋, 성공할 수 있다고.
안 하면 안 된대요. 무조건 해야 되는데 그게 큰 일이 생겼으니까 좀 도와달라고. 그래서 제가 본전은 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본전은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자기가 자신한다고 그러시길래 진짜 아무 지식도 없이 있잖아요. 마침 그때 제가 현찰이 많이, 많이 있었으니까 그래갖고 그때 한 현찰만 제가 한 팔억 가까이 들여서 인수 다 해, 사업을 인수를 해서 행사를 했던 거예요. 그런데 돈은 못 벌었어요.
본전을 하셨나요?
본전 못했죠.
본전도 못했어.
본전 못했는 게 확신이 드는 게 그때가 그 오월부터 유월까지 사십오 일 동안 했었는데 비가 많이 와서 비만 안 왔으면은 본전 이상은 했을 거다 확신은 하는데 비가 와갖고 망한 거예요. 그래서 비만 안 오면은 되는 사업이라는 거는 그때 확신을 했었죠. 물론 뭐 망했지만 그 사업은
그러면 지금까지 한 그럼 전시 사업을 한 지는 얼마 되셨어요?
그때부터 지금까지 하는 거죠.
한 오 년, 사 년, 오 년?
예, 그렇죠. 그 사 년, 오 년인데 실제로는 본격적으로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공부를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저도 준비 기간도 있어야 되고. 그래서 직원들도 모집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 이제 시작하려니까 코로나 터져버렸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코로나 터져갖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
아,
작년에도, 작년에는 이제 베트남 업체들하고 몇 번 했죠. 제가 그 직접적으로 그 하지는 못하고 베트남에서 행사하는 사람들한테 끼어서 등도 빌려주고 하면서 어떻게 되 시, 현장이 어찌 되는지를 파악도 좀 해봐야 되고 시장 상황도 좀 조사도 해봐야 되고 하니까 같이 했었죠. 그 작년에는.
코로나 이후에 처음 이제 이 메가마트하고 같이 조인해서 하나요? 아니면 수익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, 지분 관계나 뭐 이런 거.
아니, 제가 직접 하는 거예요.
시간
메가마트 쪽에 이거 임대한 거예요, 땅을.
여기 땅을 임대해서 이 관계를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예.
어, 어떻게 들어와서 행사를 하는지.
원격이 급하게 해갖고 지금 이번 행사는 저도 테스트로 하는 거예요.
점차 점차 발전시키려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부스, 부스도 한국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전부 베트남 사람들이 자 부스 운영하고 하는 건데, 이 코로나 때문에 여기 한국에 베트남에서 사시던 분이 한국 사람들이 사업 망하신 분이 많아요. 자본도 많이 들어가고, 들어가고 이제 그리고 또 요새 경기가 안 좋으니까 물건 팔 데가 만만찮을 거예요. 저는 이제 근데 그분들 지금 당장 끌어들여와 갖고 해갖고는 저도 모르는데 그 어떻게 하겠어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리스크 주기는 싫고, 그래도 검증돼 있는 베트남에서 저희 행사하면서 아까 전에 베트남 업체들하고 같이 했었다 했잖아요. 그때 부스 요런 장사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한국과 똑같네.
그래서 요 장사만 하시는 분들, 우리가 아는 사람들 이렇게 같이 해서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분들한테는 부스 임대료 받고.
이게 행사하려면 베트남에서는 이 라이센스 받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.
예, 예, 예.
까다롭고. 어떠, 어떻습니까? 그 상황은?
한국 사람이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.
그렇죠.
근데 제 처남이 여기 베트남, 예, 제 처남이 이제 라이센스 따는 거라든지 그런 걸 그동안에 우리가 사, 오 년 동안 노른 게 아니잖아요. 삼, 사 년 동안. 라이센스 따는 법이라든지 그 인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구축해 놨어요. 그래서 우리, 제가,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센스부터 전부 다 지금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하는 첫 행사지만 이번에 요거 행사하는 것도 십 일 만에 우리가 준비해서 십 일 만에 하는 거예요. 라이센스 따는 것까지 해갖고. 빨리 공연 라이센스 있잖아요.
예, 예.
공연 라이센스는 예를 들어서 이, 삼 개월 전, 몇, 몇, 보통 준비하니까 몇 개월 전에 하잖아요. 그런데 베트남은 몇 개월 전에 늦더라도 공연 라이센스를 몇 개월 전에 이렇게 라이센스 내주세요 하잖아요. 그래도 공연하기 한 달 전쯤에 내줘요. 그래서 그걸 뭐 모르는, 미리 해봐야 소용없어요.
미리 해봐야 소용없다.
그러니까 공연, 이제 공연 장사장, 행사장 잡히고 그게 딱 됐을 때게 다 잡혔을 때 한 달에서 공연, 그러니까 행사하기 시작하기 한 달 전쯤부터 나오기 시작해요. 두 달 전에는, 두 달 전에는 내가 육 개월 전에 신청했어도 한 달 전에까지는 안 나와요. 공연 라이선스 자체가. 그래서 지금 요 행사 끝나면 또 사월 삼십일일부터 또 육군에 가서 또 행사를 해요. 그리고 또 사월 달 그 행사 끝나면 또 사월 중순부터 또 육, 오월 초까지 또 행사 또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일 년 내도록 한번 돌아볼 거예요. 행사를.
베트남 전국을.
예, 예. 비 오는데 피해 가면서.
아, 피할 수가 있나, 우기가 있는데.
아, 우기가 여기, 여기 호치민은 보통 유월부터 와요. 유월부터 오면은 이게 쭉 올라가요. 시월까지. 시월 달까지 저렇게 북부지방으로 올라가요. 그러니까 쭉 피해 갖고 가면 돼요.